보여주는 거라고.
정책과 직원이세요?
우리는
나오셔도 됩니다.
아이가 뛰어왔어요.
어이, 너무 늦었어.
흰 토끼는 시계를 꺼내보더니.
아, 금방 너무 좋으시면.
저 멀리서 180도.
여기 그러면
3시간씩
김순국 대표가 와서.
네. 아, 저 보시죠.
네.
그 공간을 여기서 금액시라고 디자인 업체에서 대형 도서관 외부
그건 뭐예요?
I'm tryna kiss your lips for real. Red top, red top, that's what I want, yeah. Come give me something good, do it just make me up.
아나운서 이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시작 멘트를 할 거니까
시민의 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도서관법이 개정, 단절의 공간이 대구를 대표하는 열린 지식의 중심으로. 트워킹, 문화와 쉼이 흐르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대구도서관은 100년의 벽을 넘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서관 건립 기본계획 이후 10년이 넘었습니다. 대구 대표 도서관의 문을 여는 이 역사적 순간을 함께 하게 되어 시의회 의장님과 많은 시의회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윤희훈 국가도서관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언론사 우리 이동관, 김상섭 사장님, 그리고 바쁜 구정활동에도 함께 해주신 캠프워크 부지 반환 결정 이후 20년간 긴 기다림의 끝이자 문화공간의 거점으로 자립하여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개관한 대구도서관에 이어 20일 개통 이곳은 대구를 대표하는 문화공간이자 대구 남부권 발전의 핵심 거점으로 지역 발전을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 공간이 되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을 비롯한 지역사회 모두의 참여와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시민 모두와 함께 대구 도서관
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캠프워커의 폐쇄적 경계가 그치고 시민 모두에게 향해 활짝 열린 문화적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오늘 개관은 첫걸음일 뿐만 아니라 이곳이 진정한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
촬영합니다. 저 뒤쪽 기자분들 향해 시선 처리해 주시고, 자, 표정은 아시죠? 흐뭇하게. 오늘 우리 대구의 멋진 이 도서관이 만들어 개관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펼쳐주십시오. 지식의 시작, 문화의 중심, 대구 도서관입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 다시 한번 카메라 봐주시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의 삶 속의 책.
도서관 정책도 좀 해야 된다고 하시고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려면.
청소년끼리만 어른들하고.
이렇게 우리가 그 전자